여러분, 밤 좋아하시나요? 군밤도 좋고 삶은 밤도 좋고 찹쌀 넣어 지은 밤밥도 참 맛있죠. 그런데 이거 아셨어요? 밤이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위가 크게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은 밤을 잘못 먹었을 때 생길 수 있는 위의 문제와 과학적으로 밝혀진 연구 결과, 그리고 실제 사례를 함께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밤을 보약처럼 드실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밤은 예부터 보약 같은 음식으로 불려왔습니다. 비타민과 당질이 풍부하고 단백질도 적당히 들어있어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고 또 노화 방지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특히 소화기 건강을 돕는 성분이 많아 속을 편하게 해주는 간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밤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위를 편하게 하기도 하고 반대로 큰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혹시 군밤 드신 뒤에 우유나 찬 음료 같이 드셨다가 속이 더부룩하거나 더 차가워진 경험 있으신가요? 밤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음식입니다. 그런데 아이스크림이나 얼음이 들어간 찬 음료 같은 차가운 음식과 같이 먹으면 위가 갑자기 냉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위점막이 약해지신 분들은 소화력이 떨어져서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중국 저장대학교 연구에서 밤의 성분이 면역력에 좋은 영향을 주지만 날것으로 과하게 먹거나 차가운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장관 부담이 커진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 이런 경우도 많지요. 밤은 기름기가 거의 없는 담백한 음식인데 고기나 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가 느려지고 위가 무거워집니다. 특히 갈비찜에 밤을 듬뿍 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고기의 기름과 밤의 전분이 만나면 소화 시간이 길어지고 위산이 더 많이 분비됩니다. 위산이 늘어나면 위산 역류나 속쓰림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전분이 많은 음식은 알코올이나 기름과 만나면 소화 과정에서 위산 분비를 촉진한다고 했습니다. 밤은 좋은 음식이지만 기름기 많은 고기와 함께 과하게 먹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혹시 밤을 드실 때 술안주로 같이 드신 적 있으세요?
많은 분들이 밤은 간에 좋다고 하니 술과 함께 먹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밤에 들어있는 아미노산과 타우린 같은 성분은 간 해독을 도와주지만 술과 함께 먹을 경우 알코올 대사를 도와주는데 다 쓰여버려서 간 보호 효과가 사라집니다. 오히려 알코올 흡수를 높여 간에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술자리에 전복이나 밤을 자주 안주로 먹던 분이 간 수치가 오히려 높아졌다는 사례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밤은 절대로 술안주로 드시면 안 되는 것이죠. 밤은 껍질이 단단하고 속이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잘 씹지 않고 삼키면 어떻게 될까요? 섬유질이 많아서 위에서 잘 분해되지 않고 장에 그대로 내려갑니다. 심하면 장이 막히는 장폐색 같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한응급의학저널에는 실제로 한국밤과 비슷하게 생긴 말밤을 잘못 드신 환자가 복통과 구토로 응급실을 찾았다는 사례가 실려 있습니다. 이분은 간 수치와 췌장 효소가 높아졌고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아무 밤이나 먹거나 잘 씹지 않고 삼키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밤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옛 어르신들은 밤을 꼭 꿀과 함께 드셨습니다. 밤은 전분이 많아 소화가 느리지만 꿀과 같이 먹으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또 대추와 함께 먹으면 위가 따뜻해지면서 밤의 영양이 더 잘 흡수됩니다. 찹쌀밥에 밤을 넣어 지어 먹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찹쌀이 밤의 성질을 중화해 주어 속이 편하고 소화가 잘 되지요. 우리나라에서는 밤을 다양하게 먹습니다. 겨울철에는 군밤 장수가 파는 구운 밤을 즐겨 드셨고 가정에서는 삶은 밤을 간식으로 많이 드셨습니다. 제사상에도 빠지지 않고 올리고 아플 때는 찹쌀과 함께 끓인 밤죽으로 위를 보호했습니다. 밤을 고를 때는 껍질이 단단하고 윤기가 흐르는 것이 좋고 곰팡이나 흠집이 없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보관할 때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셔야 오래 갑니다. 밤을 손질할 때는 껍질에 칼집을 살짝 내서 굽거나 삶으면 고르게 익고 껍질도 잘 벗겨집니다. 삶은 밤을 드실 때는 속껍질까지 깨끗이 벗겨내야 소화가 더 잘 됩니다. 무엇보다 많이 먹지 말고 두세 알 정도를 잘 씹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외국에서도 밤을 아주 다양하게 요리해서 먹는다는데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즐겨 먹는 밤 요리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랑스로 가볼까요? 프랑스에는 달콤한 디저트인 몽블랑이 있습니다. 밤을 곱게 갈아서 설탕과 크림을 섞어 만든 케이크인데 위에 흰 생크림을 올려서 알프스의 눈 덮인 산을 닮았다 해서 몽블랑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케이크는 프랑스 카페에서 아주 인기 있고 겨울철 대표 간식으로 자리 잡았죠. 이번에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밤가루로 만든 파스타가 있습니다. 보통 파스타는 밀가루로 만들지만 밤가루를 섞어 반죽을 하면 고소하고 달콤한 풍미가 납니다. 이 파스타는 진한 소스와 잘 어울려서 현지 사람들에게 특별한 가을 음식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본입니다. 일본에는 쿠리킨톤이라는 요리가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밤을 으깨서 단맛을 내고 고구마나 단호박과 섞어 만든 음식인데 새해에 먹는 오세치 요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쿠리킨톤은 황금빛 색깔이 부와 번영을 상징한다고 해서 새해 복을 기원하는 음식으로 자주 올려집니다. 네 번째는 스페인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페인 북부 지역에서는 추운 겨울밤에 밤을 구워와 오인과 함께 즐기는 풍습이 있습니다. 특히 카탈루냐 지방에서는 카스타냐다라는 축제가 열리는데 여기에서는 밤을 구워 먹으며 가족과 이웃이 함께 모여 이야기를 나눕니다. 우리의 군밤 문화와 비슷하지요. 마지막으로 미국 하와이입니다. 하와이에서는 포케라는 해산물 샐러드가 유명합니다. 생선이나 채소를 양념해 먹는 음식인데 여기에 전복이나 새우뿐만 아니라 밤을 넣어 고소한 맛을 더하기도 합니다. 밤을 얇게 썰어 넣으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져서 현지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우리에게는 친숙한 밤이지만 나라에 따라 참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하죠. 프랑스의 달콤한 디저트부터 이탈리아의 파스타, 일본의 새해 요리, 스페인의 축제 음식, 하와이의 포케까지 밤은 정말 세계적인 재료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올 가을에는 밤을 색다르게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새로운 방식으로 즐기면 같은 음식도 훨씬 특별하게 느껴질 겁니다. 결국 밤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뜻하게 조리해서 소량을 잘 씹어 드시면 보약이 되고 술이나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시면 위가 크게 망가질 수 있습니다. 찬 음료와 함께 드시는 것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꿀이나 대추, 찹쌀과 함께 드시면 위를 보호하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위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밤을 어떻게 드시느냐에 따라 편안한 하루가 될 수도 있고 속이 더부룩해 고생하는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밤을 드신다면 정말 큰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밤과 위 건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건강 정보를 드리기 위한 것이며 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의학 상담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는 시니어 응원바다였습니다.